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오늘 본론이죠. 테슬라 가격을 또 올렸다. Significantly increased. 이거 와, 이거 제가 쓰는 보고서에 많이 쓰는 내용인데 통계학적으로 유의하게 뭐 증가했다, 이런 표현을 여기서 보네. 와, 이게 뭐 사실 너무 많이 올려와가지고 굉장히 식상한 주제라 가지고 이걸 또 말씀드려야 될까 말까 싶었는데 그래도 한 번씩 있는 이벤트니까요. 좀 말씀드려야겠죠. 미국 같은 경우 모델 쓰리 중에 롱 레인지 올렸어요. 이천오백 불 정도로 올렸죠. 한화로 따지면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올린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델 Y, 네, 모델 Y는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 둘 다 올렸는데 롱 레인지는 무려 삼천 불, 퍼포먼스는 이천 불 가량을 인상을 했습니다. 와, 진짜 이제는 좀 범접할 수 없는 <laughs> 그런 정말 고급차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어, 야, 야, 미국에만 가격 올렸는데 왜? 어, 네. 우리나라는 거의 미국이 가격 올리면은 따라가죠. 설마 이 정도? 설마 이 가격일까? 그렇게 올리고 했던 가격 칠천팔백칠십구만 원이 됐습니다. 모델 쓰리 롱 레인지가. 네, 지금 이천오백 불 정도로 올렸으니까, 와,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도 적용이 될 거란 말이죠. 참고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차를 그대로 수입을 해옵니다. 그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라든지 뭐 인증 관련된 거 이렇게 좀 바꿔야 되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가격 올린다, 우리나라 가격이 대체로 올라가는데 이천오백 불 정도 올렸으니까 우리나라도 팔천만 원 이제 모델 쓰리는 넘을 것 같아요. 다행히 퍼포먼스 가격은 그대로인데, 와, 롱 레인지와 퍼포먼스 가격이 좀 이제 간격이 좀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퍼포먼스 사야 되나? 와, 빡셉니다. 진짜 속된 말로 가격이 좀 빡세네요, 진짜. <laughs> 볼 때마다 좀 놀라운 얘기인데, 모델 Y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거의 뭐, 와, 퍼포먼스는 거의 일억에 육박한 차인데, 모델 Y 롱 레인지도 한 사백만 원 오른다 생각하면은 구천삼백만 원대 정도 될 것 같고, 모델 Y 퍼포먼스는 양심상 일억을 넘기진 않을 것 같고 구천구백만 원대에서 좀 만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 여러분들 가격 올릴 거니까 지금 당장 예약하세요, 이런 말을 드리기는 좀 어려운 가격이죠. 솔직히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좀 양심은 있습니다. <laughs> 어느 정도 양심이 있어서 무조건 사라고 말씀 안 드려요. 다만 그렇다고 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커뮤니티 보면서 좀 약간 안타까운 게, 이 가격 이거 누가 사냐 이렇게 하시더라도 조용히 예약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다 본인의 시각을 가지고 사는 거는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나는 테슬라에서 미래를 봤다, 야, 테슬라 야, 다 만족하더라, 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거야, 시승해보고 유튜브 봤더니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어, 이 가격에도 충분히 살 수 있어 라고 예약하신 분들이 이거를 이 가격에 사는 사람들 호구 아닙니까 이러면은 이게 뭐 당연히 기분이 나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다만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사지 말라 사라 이런 말씀 안 드리지만 어, 이거는 확실하지 않습니까? 테슬라 차량들의 내부 하드웨어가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막 상품성이 좋아진 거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그 이상 올라갔으니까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약간은 좀 떨어졌어요. 이 정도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델 Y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이제 라이젠도 들어가고 여러모로 계속 좀 좋아지는 것들이 있긴 하겠지만 좀 과하게 올라가는 감이 없잖아 있다. 그래서 어, 작년 그리고 재작년 이때 사신 분들이 그냥 굉장히 저렴하게 사신 거고, 작년에 예약하고 작년 가격으로 이렇게 출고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이득을 보고 싸게 할인받아서 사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어, 일단 네, 명시된 가격은, 그러니까 정가는 이 가격이라는 거, 게다가 이 가격에 지금 주문하신 분들은 뭐라고 하실 그럴 필요까지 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이렇게 가격이 올랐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슬라 오너지만 가격이 이렇게 인상되는 거 저는 그렇게 막 바람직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막 차를 이렇게 옮겨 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중고가가 올라가니까 와 이거 호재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 차도 무조건 테슬라거든요. 저는 다른 브랜드로 당분간 막 넘어갈 만한 그런 차들이 보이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 중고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제가 뭐 당장 차를 바꿀 것도 아니고 팔고 기름차 갈 것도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육 시리즈 막 디펜더 이런 거 살 것도 아니고, 좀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와, 그래서 저는 가격이 그렇게 막 이렇게 오르는 거에 대해서 싹 달가워하지 않는다고 옛날부터 그렇게 말씀드렸고, 게다가 가장 큰 원인은 테슬라 인프라가 이렇게 좋아진 것들, 테슬라 슈퍼차저 아닙니까? 이거는 요새는 진짜로 특권입니다. 요새 워낙 전기차들이 많이 팔리니까. 근데 공용 급속 보시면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보면은 그냥 답답합니다. 네, 진짜 차들이 막 대기하고 있고 한 시간 충전하고 있고 막 백 퍼센트 충전해야 돼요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고, 네, 물론 상황에 따라서 백 퍼센트 충전하는 게 용인될 수도 있지만 뭔가 뭐 보이지 않는 뭐 그런 매너 같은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를 다 기다리다 보면은 이제 아, 나 전기차 괜히 샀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테슬라 타시는 분들은 멀리서라도 그냥 돌아가서 그냥 충전기 딱 꽂으면은 거의 뭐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실패 일어나는 경우도 없죠. 이렇게 훌륭한 인프라를 지금 많이 깔아놨고, 또 여기 회색 앞으로 충전기 설치할 예정지, 야, 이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충전기가 많이 깔린 거 당연히 판매량이 뒷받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팔린 거라서. 근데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오르게 되면은 신규 계약이 그만큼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저도 뭐 커뮤니티에 눈팅하는데 계약 인증하는 글들이 거의 안 올라와요. 이거 보면 확실히 어, 이 예약하신 분들이 많이 좀 줄어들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작년에 예약을 워낙 많이 받아가지고 아마 내년까지는 그래도 슈퍼차저 늘어난 속도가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지만, 그 내후년 뒤면 어떨까? 작년에 싸게 예약하신 분들을 다 출고를 시켜준 다음이라면은 그때는 이제 계약자 수가 급속도로 줄어들게 되니까 그때도 이렇게 슈퍼차저를 많이 깔아줄 수 있을까? 그런 약간 의문심이 들기도 해가지고 좀 걱정이 되고, 거기에 덧붙여가지고 테슬라 스토어, 뭐 body shop 서비스 센터 이것도 많이 늘어야 되죠. 대전이 굉장히 좀 떡밥이 있었는데 아직도 지어지지 않고 있고, 강원도도 하나 정도 지어줘야겠죠. 전라도도 전주 같은데, 제가 전주 출신이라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근데 이렇게 서비스 센터가 늘어나려면 판매량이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테슬라 차량이 조금이라도 좀 많이 팔렸으면 하는 바람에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이 돼야 저도 어, 모델 Y long range로 한번 좀 넘어가 볼까? 이렇게 기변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뭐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뭐 생각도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저도 뭐 테슬라 오너지만 뭐 다행히 지금 타고 있는 상태라서 참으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렇다고 마냥 뭐 좋다 그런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새 차를 사는 거는 좀 그렇고 이제 중고를 많이 알아보시는데, 다행히 어 이번 분기에 출고를 받으시는 분들이 좀 중고를 많이 내놓는 것 같아요. 특히 라이젠이 탑재된 차량을 막 육천칠백만 원대 모델 쓰리 롱 레인지 기준으로 그렇게 좀 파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어, 육천칠백이 옛날에 한 반년 전이었으면은 야, 어떻게 그 가격에 중고차가 나오지? 라고 할 수도 있었지만 지금 보면은 어, 충분히 저렴한 가격이죠. 보조금을 받아도, 이거 사서 보조금을 받아도 훨씬 저렴한 가격이고 차를 당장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모델 쓰리 롱 레인지 이런 차, 모델 Y는 뭐 매물도 안 나와가지고 어떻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 모델 쓰리 롱 레인지는 물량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굳이 사실 거면 이런 분들 차를 받아서 사신 것도 괜찮다고 보는데, 그래도 이게 약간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실 수도 있 않습니까? 그래서 뭐 엔카, 케이카 이런 데 가지고 매물을 많이 보시는데, 테슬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엔진 오일이 뭐고 엔진이 뭐가 망가지고 그럴 건덕지들이 사실 거의 없기 때문에 보증만 살아있다면은 크게 저는 뭐 아무리 좀 막 삼 년 된 차, 막 오만 탄 차 이런 거를 사셔도 크게 뭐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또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지는 않겠죠. 그런 생각이 안 들겠죠. 좀 뭔가 좀 불안하지 않을까. 그럴 때 생각하는 게 바로 인증중고인데, 테슬라도 인증중고가 있죠. 네, 있습니다. 이렇게 인증중고가 있는데 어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사실 커뮤니티에 있어가지고 제가 찾아봤는데 인증중고에 지금 모델 Y는 없어요. 모델 X, 모델 S, 모델 쓰리 있는데 S와 X도 없고 모델 쓰리만 이렇게 어, 네 대가 검색이 됩니다. 다 리프레시 이전 이공이공 모델 쓰리 차량들이고요. 헤이딜러 이런 데 파는 대신에 그냥 테슬라에다가 그냥 깔끔히 팔겠다 이렇게 파신 분들 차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매물 상당수는 모바일 서비스 담당하신 분들이 그 인증중고차로 될 차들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타고 다니신 분들 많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은 아, 모바일 서비스 기사님이 막 싸제 튜닝 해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 다 그런 차거든요. <laughs> 아무튼 그런 차들이 많이 공급이 됐을 거란 말이죠. 그런 차를 이렇게 파는데 가격이 심상치 않습니다. 야, 이거 히트 펌프도 없고 주행 가는 거리도 지금 차에 비해서 좀 떨어지고, 근데 가격이 야 칠천육백? 아무리 퍼포먼스지만 칠천육백? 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육천사백, 육천칠백. 야, 이거 살 바에 지금 당장 출고되고 있는 센 차 그냥 피 주고 살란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laughs> 어느 정도 저는 동의하고, 어, 솔직히 저라면은, 아, 근데 좀 고민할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시고 말씀하세요. 이걸 사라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소개한다기보다 테슬라가 이런 행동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걸 띄워놓은 거예요. 보면 재밌습니다. 차가 이렇게 네 대가 있어요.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두 대, 퍼포먼스 두 대인데 공교롭게 다 Full Self Driving 구현 기능 capability 전부 다 에프에스디 옵션이 들어간 차량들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 차량 옵션 보면 이런 내용 보고 어? 혹시 내 차가 에프에스디 들어간 차인가 이렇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있거든요. Full Self Driving Computer. 네, Full Self Driving Computer는요, 모든 테슬라 차량들에 기본적으로 다 탑재되어 있는 하드웨어고요. 에프에스디 옵션이 들어간 차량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Full Self Driving 구현 기능. 영어로 하면은 Full Self Driving Capability, 구현 기능입니다. 구현 기능. 이게 들어간 차가 에프에스디인데 이게 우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전부 다 에프에스디가 들어간 차예요. 어, 어떻게 에프에스디 옵션 넣은 사람만 이렇게 팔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분명히 그렇게 파셨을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 테슬라, 네, 소프트웨어를 굉장히 좀 중요시하는 그런 회사죠. <laughs> 네, 눈치 빠르신 분들이면 아실 겁니다. 네, 물론 이 차들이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로 에프에스디가 처음부터 들어간 상태에서 차가 출고가 됐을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요. 그거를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 있어요. 이공이공 모델 쓰리 롱 레인지 제로백이 사 점 일 초였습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laughs> 저는 이거 보고 어, 내 구형 모델 쓰리가 아, 리프레시보다 좀 이게 제로백이 좀 빨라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aughs> 자세히 알아보니까 참 재밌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수치인데 예, 이런 옵션이 있습니다. 가속력 부스트. 어? 이런 옵션도 있었어? 야, 테슬라 타면은 에프에스디 옵션만 있는 거 아니야? 네, 가속력 부스트라는 옵션이 바로 있습니다. 이 가속력 부스트가 우리나라에는 없는데요. 미국의 캐나다 그리고 다른 나라 풀린 국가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 Y long range 이렇게 롱 레인지급 차량들에게 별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모델 쓰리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미화로 이천 불입니다. 이천 불을 지불하고 업그레이드 하면요, 제로백이 빨라집니다. 제로백이 빨라진다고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제로백이 빨라집니다. 참 재밌는 회사죠. 네, 재밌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옵션 안 팔아요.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이 차 파신 분들 미국에서 가져온 게 아니야? 어, 여기 보면요, 어, 뭐 등록일까지 나와 있고요. 뭐 자동차 번호까지 한국 번호판 다 달고 있고요. 어, 한국에서 등록한 게 맞고요. 뭐 일 인 신조 이런 내용까지 세부적으로 있지는 않지만 아무튼 한국에서 출고된 차가 테슬라 코리아로 이렇게 넘어간 건 맞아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 그렇습니다. 테슬라 코리아가요, 이 개인한테 이 모델 쓰리 롱 레인지를 매입하고 소프트웨어로 가속력 부스트를 넣어준 거죠. 에프에스디도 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넣었을 가능성이 대단히 어, 좀 높아 보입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근데 불가능할 것도 아니죠. 왜냐면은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든 테슬라 차량들은 Full self driving 컴퓨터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고, 이에 기반되는 하드웨어들, 뭐 레이더라든지 지금은 뭐 빠지지만 레이더, 초음파 센서, 그리고 여덟 개의 카메라가 전부 다 탑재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에프에스디 하드웨어 삼 점 영, 에이피 삼 점 영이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에프에스디 옵션을 넣는다, 구백만 원짜리 옵션을 넣는다고 해가지고 추가로 어떤 부품이 제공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소프트웨어 락을 풀어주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락을 풀어주면은 이 기능이 활성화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냥 소프트웨어 열어주면 테슬라는 그냥 구백만 원 그냥 버는 거란 말이죠. 우리나라에서는 구백만 원이지 미국 같은 경우는 이게 만 이천 불인가 그렇습니다. 한화로 따지면 거의 천사백만 원 정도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에프에스디 베타가 이렇게 구현이 되고 있으니까 그 정도, 아, 그래도 우리나라 들어오면 비쌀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간에 이렇게 테슬라는 소프트웨어로 굉장한 마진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 마진이라는 게 정말 뭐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죠. 물론 이거를 만드는데, 최초로 구현하게 만드는 이 시스템을 만드는데 투자를 했지만 그 이후로 남는 거는 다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게 테슬라가 돈을 벌고 있고요. 가속력 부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로백이 빨라지게 하는 거, 소프트웨어만으로 이게 가능하냐? 오티에이죠. 오티에이로 돈을 내면은 이거를 풀어주는 겁니다. 사실 풀어준다기보다 제로백을 초반에 좀 이렇게 토크를 좀 밀어 올려주게 세팅을 바꿔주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소프트웨어로 이게 가능한 거. 가능하니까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제로백이 사 점 일 초로 줄어들게 한다고 뭐 특수한 하드웨어 들어간 게 아니죠. 이런 오티에이를 통해서 모터의 토크, 모터의 출력 이런 것까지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와, 이런 거 보면은 정말 테슬라가 좀 무섭지 않습니까? 정말 장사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분명히 이거 다른 이 제가 딜러였다고 하면은 에프에스디도 없어. 가속력 부스트는 그냥 우리나라에 그냥 없는 옵션이야. 근데 우리나라 못 넣거든요. 지금 왜 안 풀렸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 테슬라 애들은 자기들이 매입해가지고 아 그냥 에프에스디 그냥 소프트웨어 그냥 풀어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가속력 부스트, 와, 이거 거의 한정판급입니다. 롱퍼먼스예요. 얘는, 얘는 그냥 가속력 부스트 이렇게 소프트웨어로 딱 풀어줘요. 근데 와, 이렇게 비싸게 막 올려받는 거죠, 이 소프트웨어 값을. 야, 이런 거 보면은 정말 테슬라가 어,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게 테슬라니까 가능한 거예요. 지금 다른 회사들은 못하죠. 다른 회사들 뭐 옵션 하나 넣고 하면은 하드웨어가 다 들어갑니다. 에이치디에이 투만 넣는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없던 코너 레이더를 넣게 되면서 추가 부속품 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되죠. 또한 이렇게 공급하는 것들이 다 계열사긴 하지만 계열사로부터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 조합으로 이렇게 딱 넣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테슬라 같이 이런 짓을 하기가, 이런 짓? <laughs> 이건 진짜 이런 짓이라 해야 되겠다. 이런 짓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죠. 이걸 보면은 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어, 일단 이 중고차 이야기로 나와가지고 에프에스디가 한 오백 정도 써줍시다. 가속 부스트 한 백만 원 정도 칩시다. 이백만 원이지만 백만 원 쳐주자고요. 그럼 옵션 값으로 한 육백, 칠백 정도 깐다고 하면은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주행거리도 그렇게 얼마 되지 않을까? 좀 reasonable한 가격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약간 좀 들게 되는 제 자신이 좀 무섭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참고로 모델 쓰리 롱레인지 제가 이제 이 년 탔거든요. 이거 타고 나서 이제 후기를 제가 영상으로 만들까 하는데 되게 명차입니다. 이게 뭐 히트 펌프도 없고 뭐도 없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작년에 출고 받으신 분들이 자꾸 막 이 차 막 아, 후지다 막 그렇게 하시는데, 어, 이 주행 가는 거리의 이 얘기 제가 저 조심스러워서 말씀 안 드리지만 아무튼 제가 이 년 탄 소감 할 때 한번 이 차의 장점 관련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수입 중고차를 사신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보증인데, 일단은 보증은 뭐 이만 타신 분이니까 뭐 걱정할 건 없는데, 인증 중고차는 이런 옵션이 붙습니다. 사 년에 팔만이거든요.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기준으로 사 년이나 팔만 킬로 선도래 한 거 기준으로 보증이 딱 멈추는데, 멈추는 순간 이제 일 년에 이만이 추가로 시작이 된다는 거니까. 그리고 테슬라 보증이 제가 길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있습니다. 배터리 및 구동장치 제한 보증이 팔 년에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예요. Standard Range 아이더블유디급은 이게 팔 년에 뭐 십이만인가 좀 약간 좀 작습니다. 그리고 모델 S, X는 이십사만인가 그런데, 게다가 정말 옛날 모델은 무제한도 있어요. <laughs> 네, 근데 가장 이 차에서 고장나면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게 바로 배터리, 구동장치 아니겠습니까? 뭐 잡소리 삐걱삐걱 나고 뭐 upper arm이 어쩌고 뭐 이런 거, upper arm, lower arm 이런 거 가격 단가 생각하면 진짜 얼마 안 해요. 십만 원, 십구만 원 막 이러거든요. 진짜 문제가 생기는 건 배터리 값. 네, 배터리 그리고 기타 막 모터 이런 것들인데, 이런 거는 다행히 보증이 되게 좀 긴 편에 속해요. 그래서 수입차 사신 분들, 벤츠, 비엠, 아우디 보증기간 지난 거 타시면은, 특히 뭐 디젤 같은 거 막 오 년, 육 년 된 거, 뭐 십만 넘은 거 이런 거 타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좀 폭탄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죠. 이런 중고차 함부로 샀다가 큰일 날 수 있다. 그게 다 뭐 엔진, 구동계 쪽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테슬라는 구동계, 배터리 보증이 좀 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좀 안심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게다가 이 보증뿐만 아니라 이 배터리와 모터 이런 쪽이 딱히 막 고장날 만한 그런 여지들이 많지 않다는 거. 네, 물론 고장이 안 난다는 건 아닌데 고장이 그렇게 날 만한 여지가 없습니다. 얘가 뭐 엔진 오일이 막 갑자기 우악 해가지고 막 이렇게 멈추겠습니까? 뭐 불이 나겠습니까? 아니면은 갑자기 막 모터가 나가버리겠습니까? 뭐 나가는 경우들이 없지는 않아요. 근데 거의 다 뭐 보증이 걸린 거고, 보증 이후에는 뭐 그 정도 뭐 충분히 탔으니까 뭐 감당해야 되겠지만, 이게 그렇다고 뭐 내연 뭐 디젤 차처럼 그렇게 막 디피에프가 뭔가 문제가 생기고 막 이런 것들이 어, 그게 뭐 여지가 없다는 거. 그래가지고 실제로도 미국 같은 경우 보면은 모델 S, 모델 쓰리 정말 길게 타신 분 막 오십만씩 타고 그러시죠. 저도 타면서 느끼는 게 정말 뭐 돈 들어갈 일이 없고 정비할 일도 거의 없고 타이어 위치 교환만 하거든요. 가끔 뭐 얼라이 같은 거 맞추고, 그거 말고는 딱히 뭐 돈 들 여지가 없어가지고 유지비도 굉장히 좀 유리하고 해가지고 어 되게 좀 돈을 굉장히 많이 아끼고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보증도 가장 중요한 배터리 구동장치 보증도 이렇게 기니까 어, 이런 중고를 사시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물론 갑자기 막 육천칠백에 라이젠 달린 신형을 판다? 그걸 사시는 게 뭐 좋기야 하겠죠. 그런 게 좋기야 하겠죠. 근데 와, 가속력 부스트? 지금 이거는 우리나라에 지금 안 팔고 있는 거니까 약간 좀 탐나기도 하네요. 에프에스디도 그렇고. 네, 아무튼 간에 이런 내용들이 있고, 뭐 이거 사실지 마실지는 이거에 대해서 뭐 주로 제가 이렇게 다루는 게 아니라 테슬라가 이렇게 창의적으로 소프트웨어 가지고 이렇게 돈을 번다. 소프트웨어가 장착이 안 되어 있는 차를 사가지고 소프트웨어를 넣어가지고 비싸게 판다. 아, 진짜 이 정말 장사를 잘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거를 한국에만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미국에도 하죠. <laughs> 이런 거 보면은 테슬라가 참 잘하고 있는 건가? 주주로서 봤을 때는 참 일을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테슬라의 가격 인상부터 해가지고 인증중고 시스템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